신약에서 역사서는 구약과 달리 단 한 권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어, 사도행전이지요. 사도행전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의 내용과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의 내용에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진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전반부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사역에 대한 기록이라고 하면 후반부는 바울을 중심으로 한 사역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 전체적으로 이 복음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사마리아로, 그리고 온, 어, 이렇게 그 이제 그 땅끝까지 전파되어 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의 행위를, 어, 이제 기록하였다 해서 사도행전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 사도행전을, 어, 주도하고 있는 것은 사도가 아니라 성령이십니다. 보시면 성령님은요, 어, 교회가 제일 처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무엇을 어찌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있을 때 그 공동체가 교회로 거듭나게 하는 일을 주도적으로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이 교회가요, 또 이제, 어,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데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교회가 안에 어, 이렇게 죄가 틈타고 교회가 또 하나의 세상 조직으로 전락할 때 교회를 정결하게 지켜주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선교사를 세우셔서 이제 복음의 지경이 이렇게 점점 더 확장되어져 가게 하시는 일에 주도하시는 분도 성령님이셨습니다. 선교를 하는데 선교의 방향, 내가 이 지역에 선교해야 되겠다, 이런 계획까지 컨트롤 하시고 선교의 방향을 주도해 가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책은 사도행전이라고도 하지만 성령행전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사도행전과 성령행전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도행전에서 사도라는 단어보다 성령이 더 많이 나오지만 성령이라는 단어보다 더 많이 나오는 단어는 사실은 말씀이라는 단어가 사도행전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말씀행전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고 하면 성령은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성령, 성령 이야기하는데 성령과 가장 관련 없는 사악한 무당 부닥거리가 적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마술사 시몬이 사모했던 그런 능력, 그걸 성령으로 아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성령은 말씀이 말씀되게 하시는 영입니다. 말씀을 진짜 손으로 만진 바 되어질 수 있도록, 눈으로 본 바 되어질 수 있도록, 말씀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또 말씀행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는 여러 가지 어, 교리 논쟁들도 나오고요. 또 초대교회의 모습들도 나옵니다. 이것은 서신서를 어, 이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어집니다. 마치 구약의 역사서와 선지서를 같은 동시대 것을 같이 보면은 이해가 되어지는 것처럼 사도행전에 나온 교회의 어, 사건들과 서신서를 동일한 시기의 문제에 대한 것은 같이 보면은 어, 특별히 바울의 후반부 부분, 부분하고요, 바울이 쓴 서신서들을 같이 보면은 그 이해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